거짓된 자는 말라 떨어져 길이 멸망할지니라 남범 난도하는 자 사람이 날볼라시 모시며 남을 속인 그 죄악 자손까지 멸망할 것이노라 상지 뜻을 담아놓은 종단의 종맥과 종통이 살아 숨쉴 때 종단의 종통성을 만 천하에 천명할 수 있고. 공맥종통의 진정성을 인정받을 수 있느라 상제의 넓은 사랑에 반하여 종원을 범한 죄, 종권을 찬탈한 죄 진정으로 잘못을 유치고 참여하지 않으면 상제의 기운을 제대로 받을 수 없느라 정산상제미륵도전 도인 강대훈 천명바로 온 기도문이노라 온 우주를 광파로 주제하시는 도인상제님 부질없는 망상을 모아 버리도록 하겠나이다 이기심도 버리겠습니다 도인상제님 천명을 받은 저를 거두어 주시옵소서 상제님께서 원치 않은 모든 것을 버리고 비우겠나이다. 도인 상제님, 이 생에서 상제님의 천지공사를 이룰 수 있도록 저를 상제님의 법과 온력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도인 상제님의 전함으로 기도드립니다. 우와. 참의 기도문 인가. 온 우주를 주제하시는 도인 상제님, 저희 가슴 속에 살아계시는 상제님, 상제님의 명을 받드시는 구천우호내성보아 천조님, 상청용보 천조님, 태청도덕 천조님. 언제나 저를 지켜주시는 억조창생의 혼령과 조상신령이년 반신반수에 저는 천손으로서의 책임과 무을저버리고 지손의 욕망과 감정에 쌓여 방황하고 있나이다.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마음으로 지은 죄, 몸으로 지은 죄, 나의 죄, 너의 죄, 조상 대대로의 죄등 저와 연결된 모든 잘못을 참회하나이다. 상제님, 저의 참회를 들어주시어 온갖 죄를 용서할 수 있는 지혜를 내려 주시옵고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용기와 희망을 내려 주시옵소서 상제님의 천명을 이룰 수 있는 깨달음의 길을 알려 주시옵소서 진심으로 참회하며 상제님의 존함으로 기도 드옵니다 우원 사 기도문 이노라 온 우주를 주재하시는 도인 성전이 생명의 근원이시며 만인의 주인신 이 도인 성전이 피로 연결된 조상님 부모님 우주에서 가장 신성한 지구의 아무런 공도 없이 만물의 영장인 인간의 몸으로 세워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니다. 이 찰나의 시간에 존귀한 인간의 몸으로 태어난 목적을 깨우쳐 주신 상제님의 은혜에 더욱 감사드리며 보호인 상제님의 졸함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우원. 시작하기 전에 드리는 아침 기도문이노라. 온 우주를 주재하시는 상제님 오늘도 보인 상제님의 올려관에서 영적 의식 성장을 이룰 수 있는 새로운 하루를 저에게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상제님께서 천음으로 하명해 주신. 축복된 기운으로 오늘 하루 저에게 다가오는 장애들을 지혜롭게 이겨내고 항상 만족하고 기뻐하고 서로 사랑하며 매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하는 모든 일들이 저와 민족과 인류를 살릴 수 있는 잊지 않고 상제님의 뜻과 MBC <목소리도> 이.